안녕하십니까. 쎈놈TV 백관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모 하수처리장 중에 어떤 물체를 찾기 위한 임무를 갖고 저희가 투입되었습니다. 이 하수처리장은 가로세로 한 40m, 가로세로 40m 정도 되고 수심은 한 5m 정도 됩니다. 이 안에 대형 프로펠러가 빠져서 저희들이 그걸 수색하러 들어갑니다. 그래서 2인 1조를 해서 수중 탐색 방법은 잭스테이 방법으로 지그자그로 해서 두 명이 들어가서 대형 프로펠러를 찾는 일이었는데, 일단 장비를 세팅하고 사진 준비, 안전주의 모든 것을 준비한 다음에 이렇게 부유물이 가라앉은 다음에 저희가 들어가서 로프를 설치하고 대형 프로펠러를 수색을 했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한 10분 만에 저희가 찾았지만 일단 보이지 않는 40m, 40m 움직였다는 거, 또 뭐 다이빙 역사상 이런 하수처리장에 들어가서 다이빙을 했다는 거는 뭐 최초 아니겠습니까? 세계 최초, 하수처리장에 들어가는 것은 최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무사히 해서 대형 프로펠러를 찾아서 지상으로 로프를 설치해서 견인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새 프로펠러를 다시 교체를 해서 이 안에 설치하는 것을 우리가 도와드리고 무사히 센터로 복귀를 했는데, 이 대형 프로펠러는 일단 작게 보이지만 한 2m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 팀원들은 안전하게 임무를 마치고 들어왔다는 겁니다. 세이프티 펜스, 안전협회.